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밤도 여러분 평안하셨지요? 오늘 하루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한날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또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5월 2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21장 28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으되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고 임자도 죽일 것이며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요 아들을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법규대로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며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가 은 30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함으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그 구덩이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그는 소로 소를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지니라. 아멘, 아멘. 몇 달 전에요, 급하게 어디를 좀 다녀와야 할 일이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집을 한 이틀, 3일 정도 비게 되었는데요. 아이들을 데리고 갈 수 없는 또 그러한 여건이었기 때문에 막내 저희 엘리아나는 저희 어머님 아버님 댁에 이렇게 맡기고 큰아들과 둘째 아들은 자기네들은 집에 있을 수 있다라고 너무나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집에 잠깐 아이들끼리만 남겨두고 외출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떠나기 전에 아이들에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뭐 쓰레기는 언제 내놔야 되고, 그리고 먹을 것은 어떻게 해 먹으면 되고, 누가 찾아오면 또 그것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좀 시시콜콜한 것까지 아이들을 처음 혼자 남겨두고 며칠을 집을 비웠기 때문에 이야기해 주다가요, 아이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Dad, I got it." <laughs> 알았다고. 이제 그만 좀 얘기하라고. 우리가 다 알아서 할 수 있다고. 왜 우리를 못 믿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아이들을 못 믿어서가 아니지요. 아이들을 사랑해서 저희가 없는 동안 혹시라도 사고라도 생기면, 어려운 일이라도 생기면 저희가 멀리 있기 때문에 도와줄 수 없어서, 그래서 그 아이들이 가장 안전하고 그리고 저희가 없는 동안에 가장 잘 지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아이들에게 그러한 주의를 주고 아이들에게 그러한 가이드라인을 준 것뿐이었죠. 아이들은 그런 마음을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제 또 오늘 이 계속되어지는 이러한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경우 저러한 경우, 이러한 죄를 지은 사람, 이러한 잘못을 한 사람을 이렇게 공의 안에서 그들을 대하라라는 말씀 속에서 어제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좀 뭐라 그럴까요? 우리와는 좀 동떨어진 그러한 이야기들, 우리의 상황과는 좀 맞지 않는 이야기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별것을 다 가지고 걱정을 하시네, 우리를 믿지 못하시나라고 생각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우리의 생각을 조금 전환할 필요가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못 믿어서 아니면 우리에게 더 무겁고 더 벗어나기 힘든 어떠한 족쇄를 채우기 위해서 지금 이러한 규칙, 이러한 법, 이러한 경우에는 이렇게 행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오히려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준을 그리고 우리의 삶의 여건을, 환경을 너무나도 잘 아시고 이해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 기준이 모든 상황을 다 일일이 시시콜콜하게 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 기준, 그리고 이 기준을 통해 보게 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가. 그래서 기준을 아는 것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이 기준의 핵심을 우리는 깨달아 알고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할 수 있는 지혜와 믿음, 순종하는 마음까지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이 말씀에서는요, 가축에 의해서 사고가 일어났을 때, 생겼을 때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해야 하는지, 그리고 뒷부분에 나오는 말씀 속에서는 우리의 그러한 실수로 말미암아 구덩이를 열어놓는다든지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하였을 때, 만약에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의 실수, 우리의 negligence라고 하죠. 우리의 그러한 실수로 인해 일어난 사고를 우리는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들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생명의 삶 말씀 묵상지를 가지고 말씀 묵상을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본문의 제목을 공의를 완성하는 공평한 후속 처리라고 잡아놓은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여기에 공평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소가 사람을 죽이게 되면 그러면은 그 소는 돌로 쳐서 죽여야 되고 그리고 그 고기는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29절 그 다음 9절 말씀에서는 그런데 만약에 그 소가 실수로 의도하지 않게 사람을 죽인 것이 아니라 그 소가 원래 그러한 버릇이 있었거든, 그리고 그 소의 주인이 그런 것을 알고 또 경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그러한 소를 잘 관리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 소가 사람을 죽게 하였으면 그 소를 돌로 쳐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그 주인 역시도 죽임을 당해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과연 이런 것들이 공평한가? 그 소를 죽이고 나서 그 고기를 먹지 않는 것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아니, 아무리 소가 그런 버릇이 있다 하더라도 어떻게 주인이 매일 그 소와 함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소가 그렇게 했다고 그 소의 주인까지도 그렇게 죽임을 당한다면 이건 좀 너무 과한 게 아닙니까? 이게 과연 공평한 겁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이 모든 문제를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공평한 것은요, 그 소를 못 먹어서 아까워서 공평하지 않은 것 아닙니까? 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의 주인이 어떻게 그 소를 매일 따라다니면서 사고치지 않도록 막겠습니까? 이게 어떻게 공평한 겁니까? 어떻게 그 주인까지도 죽임을 당할 수 있겠습니까가 아니라, 공평한 것은 이 사건에 연결된 모든 사람이요, 주인뿐만 아니라, 소의 주인뿐만 아니라 그 소로 인해서 죽임을 당한 피해자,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라요, 사랑하는 사람을 그렇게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이 먼저 떠나보내야 했던, 그리고 어떠한 것도 그 사람의 자리를 메꿀 수 없고 채울 수 없는, 이제는 그러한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그 피해자의 가족들까지도 과연 이 모든 것이 공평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가라는 거지요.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똑같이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관점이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좀 더 내려가셔서 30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 앞에 그 소, 버릇이 있었던 소, 경고를 받았던 소, 그리고 그 소를 잘 관리하지 못했던 주인, 그 소뿐만 아니라 주인도 죽임을 당해야 된다라는 말씀 뒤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그에게, 그 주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요. 제가 영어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마 이해가 좀 더 잘 되실 거예요. However, 그렇다 하더라도 if payment is demanded, 만약에 속죄금을 원한다면 the owner may redeem his life by the payment of whatever is demanded. 그 죽어 마땅한 주인은 다시 생명을 얻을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상대편에서 공평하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그러한 속죄금, 그 payment를 pay해 줬을 때 그 주인은 죽음 대신 생명을 살 수 있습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첫 번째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죽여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지금 이 상황에서 무엇이 공평한 것인가를 나의 입장에서만 보지 말고 피해를 받은 사람, 그리고 그 피해를 받은 사람의 가족들, 그것 때문에 슬퍼하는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생각해서 이 안에서 무엇이 공평하고 무엇이 공의로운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죠.
여러분, 영화에서나 보는 그러한 장면들, 하지만 현실에서도 너무나도 자주 일어나서 우리를 정말 놀라게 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남에게 상처를 주고 남을 해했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있고 권력이 있다라는 이유 때문에 그래, 얼마를 원해? 돈 주면 될 거 아니야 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의 그런 모습이 얼마나 하나님 눈에 악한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대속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돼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 말하고 있는 payment는 그래, 얼마 주면 당신이 만족하겠어 라는 저 사람들에게 내가 돈을 주고 아, 이제는 나는 뭐 죄값 치르지 않아도 되겠다 라는 그러한 관점에서 이해하셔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는가? 나는 하나님의 법대로 한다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payment를 통해서 저 사람들의 그냥 입을 막는 것이 아니라 이 payment를 통해서 죽어야 되는 내가 생명을, 그래서 어쩌면 얼마 주면 되겠어가 아니라 내가 내 생명의 값을 치르는 것. 그래서 그저 돈 몇 푼 던져주고 뭐 내가 이 정도 하면 괜찮지 않겠어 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조명해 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의 가치를 당신의 죽으심으로 부활하심으로 매겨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는 이러한 십자가의 관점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회복하고 그러한 관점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는 이곳에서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라는 거죠. 소가 사람을 죽인 것, 우리가 어제 보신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인을 했던 경우에도 의도했나 의도하지 않았나, 고의로 했나 그것이 실수였는가를 보시는 하나님. 그 공평한 그러한 이 모든 사건들의 후속 처리 마무리 속에서도 그저 돈 몇 푼 던져주며 나는 자유하다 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그러한 우리의 내면의 교만함이 아닌, 다시 한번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뉘우치는 마음, 겸손한 마음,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 마음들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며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실 때 여러분 몇 가지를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와 다른 지체들과의 관계 속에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우리의 실수를, 그들의 실수를, 그리고 그에 따른 그러한 후속적인 절차들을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중심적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를 용서하고 용서를 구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관계 속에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나를 위해 죽으신 주님을 묵상하며 이 한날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마음을 담고 품고 살아가게 하시고 십자가로 새롭게 우리에게 생명 주신 주님을 기억하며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